이거는 진짜 뭐하는 행동이에요. 이거는 벌금형이거든. 판매 단가표? 란제리? 드디어 왔어. 부산의 hot place, 청춘 젊음의 거리. 여기가 서면이에요. 와, 이 보세요. 쓰줍남이 왜 여기 왔냐? 연락을 받았습니다. 부산의 환경단체들이 굉장히 많은데 청춘들이 모여서 수줍을 하고 있다는 소식을 듣고 이곳에 왔어요. 지금 하고 있네. 저기 저기다 저기. 여기 모임장님이 누구세요?
아, 예, 접니다.
아, 모임장님이세요? 아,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예, 저 아세요?
아, 유튜브로 봤어요. 인기 크리에이터 쓰줍남.
<laughs> 아, 또 부담되게 또 왜 그러십니까? 예. 아니, 그럼 이제 쓰줍 지금 활동을 하고 계신데 여기는 어떤 단체예요, 그러면?
네네. 아, 저희는 금뿌리라고요. 금정구 중심으로 쓰레기 줍기 활동을 하고 있는 단체인데요. 어, 지금은 그냥 부산 전역으로 범위를 넓혀가지고 쓰레기 줍는 활동들을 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제일 손쉽게 할 수 있는 게 쓰레기 줍기더라고요.
음, 음, 음.
그래서 한 달에 한 번씩 만나서 정기적으로 모임을 진행하고 있습니다.
와, 월 일 회.
예.
난 주 일 회. <laughs> 저분들은 저기 집게로 줍네.
쓰줍남.
우리는 집게를 안 줍잖아. 우리는 핸드거든. 오로지 핸드거든. 서면이 이 부산의 모든 사람들이 모이는 곳이라서 그런지 쓰레기가 야 진짜 많다. 많아. 엄청 많아. 엄청 많아. 나도. 예. 야, 이거 근데? 이 뭐야? 판매 단가표? 채소 파는 거 단가. 어. 아, 이게 원가구나. 오. 와, 많이 올랐네. 요새 파테크라고 유행이거든요. 팥값이 워낙 비싸가지고 여기 보니까 파는 없네. 어, 파가 없네. 이거는 뭐야? 융전자인지인 것 같은데? 란제리? 란제리 그거 아닌가? 어.
쓰줍남.
어머니 안녕하세요. 어머니 길거리에 쓰레기 보시니까 무슨 생각이 드십니까?
아, 너무, 너무 지저분하다 생각 들지요. 진짜 젊은 사람들 이렇게 하면 안 되는데.
하...
공중도둑이 완전히 막, 아, 네.
와, 여기 봐봐. 장난 아니다. 어머니 쓰레기 버리지 말자 한마디 해주세요. 쓰레기 버리지 말라고 길거리에.
아, 그러니까 요즘 젊은이들 담배꽁초 너무 좀 이렇게 지저분하게 좀 안 버렸으면 좋겠어요, 정말.
음. 버리지 마, 버리지 마.
그래, 버리지 마, 제발하고.
버리지 마. 그러니까 나쁜 손.
젊은 손, 나쁜 손, 치우는 손, 이쁜 손.
나 이쁜 손.
아, 이쁜 손.
어.
멋져요.
어머니는 엄마 손. 와, 이 바닥에 봐봐. 야, 심각하다, 야. 야, 야, 이거 득템인데? 요런 걸 여기다 버려놓으셨네. 요런 건 이제 폐기물이라 가지고 이런 거 신고하고 버려야 된단 말이에요. 이렇게 무작정 버렸으면 요거는 무단투기거든. 이거는 벌금형이거든. 이 주인 없어? 이거 버리셨어요? 이거 아니에요? 네. 혹시 이거 버리신 분? 우리 이거 아니고, 형 이거 아니고 버린 거. 네. 아무도 대답을 안 하네. 예, 사, 세상이 이렇게 삭막해졌어.
앞으로 갈 수가 없겠는데 여기서 그냥 끝나겠는데 이러고 어떻게 부전도서관까지 가요?
그래서 큰 거 중심으로 해도 되고요.
예, 예.
아니면은 요렇게, 이게 중요합니다. 담배꽁초가 플라스틱인 거 아시죠?
어, 예,
이게 이 하수구가 들어가면 이게 바다로 들어가는 거거든요.
예.
그럼 결국 바다로 이제 플라스틱이 들어가고 그 비-, 미세 플라스틱들이 우리한테 다시 들어오는 거죠.
미세 플라스틱. 예.
저희가 지나온 길을 한번 보시죠.
깨끗하다. 우와, 저 봐요. 예.
이러면 이제 한 번씩 돌아볼 때마다 뿌듯하게 느끼고 그렇게 하고 있죠.
아, 예. 어, 사장님 안녕하세요. 지금 쓰레기 줍고 계시네. 어, 이 가게 사장님?
네.
와, 엄청 크다. 부산 양호.
유튜브. <laughs>
가게 앞에 이렇게 담배꽁초가 굉장히 많이 버려져 있는데 이거 매일 이렇게 주우시는 겁니까?
출근해가지고 가게 앞에는 진짜 쓸죠.
볼 때마다 어떠세요? 이 손님들의 약간 좀 에티켓이 약간 좀 아쉽지 않아요? 이런 거?
어, 그렇긴 한데 어쩔 수 없죠. 담배 필 공간이 없으니까.
예.
재떨이를 설치해도 침 뱉고 이러면 더 더럽고. <laughs>
속상하다. 예. 사장님이 바라는 게 있다면 좋겠다.
흡연자가 좀 많이 줄었으면 좋겠죠.
고맙습니다, 사장님. 화이팅. 예.
알겠습니다.
쓰줍남이라고 합니다. 쓰줍남. 아, 이거 오랜만에 보는 음료입니다. 와, 이거 진짜 오랜만에 보네. 복숭아티인가 그런데. 홍차.
좋은 일 하시는데 이거 한 개.
오, 오, 사장님.
<laughs> 아닙니다, 아닙니다.
아, 갑자기 왜 그래요, 이거?
아니, 좋은 일 하시는데.
아, 감사합니다, 사장님. 예.
열심히 하십시오.
감사합니다. 잘 먹을게요, 사장님. 폭풍 수줍.
돌리랑 도트가 제일 좋아. 돌리랑 도트가 제일 좋아.
떠들고 폭풍 수줍이다. 이거는 진짜 뭐하는 행동이에요. 예? 맥주 드실 거면 그냥 드시면 되지. 일타 이피잖아, 이거. 빨대 꽂아가지고. 이런 행위 너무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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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너무나도 잘못된 행위입니다. 마스크가 아, 묵었어, 묵었어. 예, 묵은 김치도 아니고 묵은 마스크. 시민들이 휴식을 취하는 이 데크 공간에 쓰레기를 이렇게 버려놓으신. 아, 너무한 거 아닙니까, 이거? 여기 이렇게 버려놓으시면 누가 앉아서 쉬어요. 더러운데. 오! 야, 득템이다, 이거. 양말을 또 여기다 버려놓으셨네. 명품을 신으셨어. 예. 이 상상을 한번 해볼까요? 이 양말이 왜 여기 버려져 있을까요?
조깅을 하다가 양말이 뜯어져가지고 갈아 신다가 탁 떨어뜨렸는데 줍기는 귀찮고 그래가지고 그냥 간 거죠.
어. 이 사람들 다 유튜버인데? 내가 하는 거랑 똑같이 하잖아. 너무 힘들다. 아, 서면은 올 곳이 아니다. 여기는 엄두를 못 내겠습니다. 쓰레기가 너무 많아가지고 줍기가 너무 힘들어. 야, 오늘 우리가 주운 쓰레기. 야, 진짜 많다. 예. 다들 너무나 고생했습니다. 아, 고생했습니다. 예. 어, 한마디씩만 좀 해주실까요, 여기?
서면 정말 더럽고요. 빨리 담배꽁초 문제가 해결됐으면 좋겠네요.
예.
담배꽁초랑 이제 카페 테이크아웃 컵 그게 가장 많아서 그 두 개만이라도 일단 해결이 되면은 도심의 쓰레기 문제 한 팔십 퍼센트는 해결이 되지 않을까 생각을 합니다.
어, 호, 뭐 구호 같은 게 있습니까? 뭐, 예.
다음에 구호를 한번 제안해 주시죠.
그러면 쓰나미 여러분 하면 구독, 좋아요. 길거리에 쓰레기를 버리지 마세요. 이거 아시죠? 예.
아, 네.
예. 제가 하면 선창이 길거리에 하면 쓰레기를 버리지 마세요. 이렇게 가겠습니다.
네.
하나, 둘, 셋. 길거리에 쓰레기를 버리지 마세요.
제발.
예.